안녕하세요. 여기는 인천광역시 서구 가좌동에 왔습니다. 이 길로 들어왔고요. 이렇게 해서 이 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제일 끝에 오른쪽 막다른 집 같은데요. 대문은 이렇게 나 있는데 방향은 저 앞쪽으로 보이는 예, 동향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는 저 집입니다. 예, 여기가요. 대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이렇게. 네, 여기가 인천광역시 서구 가좌동 백이십구 다시 십구 번지이고요. 예, 여기 십구라고 되어 있죠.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 앞에 보이는 이 집입니다. 이 집은 아니고요. 예, 이 주택이 사십사 점 일육 평이고요. 건물 면적이 육십팔 점 구 평입니다. 예, 여기는 집 뒤쪽입니다. 뒤쪽, 아까 대문 쪽하고는 다른데 여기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문이 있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는데 이렇게 해서 계단을 해서 이렇게 집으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층도 이렇게 올라가고, 예, 삼 층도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예, 일 층이요. 방 세 개, 주방, 거실, 다용도실 있는데 그게 이십일 점 팔사 평이고요. 사용 승인이 천구백구십 년도입니다. 예, 여기 밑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예, 그리고 이 층이요. 이십일 평인데 방 세 개, 예, 거실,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 주택이 일 층에 있는데요. 여기가 대피소라고 하네요. 지층에 보일러실 대피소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현관 또 위에 보니까 저기 보시면 발코니가 있어요. 이렇게 발코니가 이 점 사이 평 있고요. 보일러실이 영 점 육 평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 집이 베란다 있는 쪽이요. 동향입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저기 대문으로 들어오는 길이고요. 이건 뒷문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이렇게 올라갑니다. 네, 이 집의 건물의 구조가요. 벽돌조 평슬라브 지붕이고요. 외벽이 지장 벽돌 쌓기입니다. 그리고 위생 및 급배수 설비, 난방 설비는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공부상의 차이가 지층은 공부상 용도가 대피소로 되어 있으나 현황 주택으로 쓰고 있습니다. 임대관계는 미상인데 이가 이렇게 보면 이게 이렇게 동향입니다. 집이 이렇게 해서, 예. 여기 저기 브로커 되어 있는데 이쪽으로 해서, 예, 드나들기도 하나 봅니다. 아까, 아까 찍은 거는 정문이고요. 요거는 이제 후문으로 이렇게 해서 베란다가 보이고 이렇습니다. 예, 집 바로 이리 뒤쪽은요, 이렇게 주차장입니다. 예, 건물은 막힌 거는 없습니다. 예, 다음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집입니다. 여기가 인천광역시 서구 가좌동 소재 가좌중학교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본건 주인은 단독주택, 공동주택, 네, 그리고 주상용 부동산 및 근린생활시설 등이 소재하는 지역입니다. 이렇게. 네, 네, 교통상황은 뭐 보통이고요. 네, 지하철역 가좌역이 있습니다. 인천 이 호선 가좌역이네요. 그리고 부정형의 토지이고요. 서측 진입도로 노폭 사 미터 정도의 막다른 도로에, 예, 그러니까 막다른 집입니다. 이 집이. 그리고 토지 이용 계획은요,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상대보호구역이 있는데 이거는 예, 인천 뭐 학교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가좌중학교가 있다 보니까 예, 상대보호구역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건물 같은 게 좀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이 물건이 지금 이억 선이고요. 일억 구천 몇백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이억 구천, 그리고 뭐 이천이십이 년에 이억 구천, 이억 팔천, 뭐 사억 이렇게 되는데 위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랑 요거랑 집 가격이 약간 공시지가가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 길로 들어간 이 집입니다. 예, 이 집이고 앞에는 요 상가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장은 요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근데 여기는 이렇게 view는 막히지 않아서 이 집이 따닥따닥 붙은 것보다는 예, 단독주택들이 오래된 주택들이라 예, 이 앞에는 막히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요 안쪽에 막다른 집입니다. 네, 물건지는 여기이고요. 여기가 가림 어, 고등학교, 중학교, 초등학교, 그 다음에 인천 가좌역이 여기 있습니다. 네, 경인고속도로를 타고 이렇게 내려왔고요. 오른쪽에는 부천시청, 인천광역시청, 여기가 소래포구 제이 경인고속도로고 인천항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왼쪽으로는 영종도가 있습니다.